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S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여기가 후문이래. 여기다. 아, 여기 가팔라. 어, 있어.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근데 양 진짜 많지? 이게 되게 버터 나면서 이렇게 입에서 사라져.
야, 끼끼모 브라우니는 다른 브라우니랑 뭐가 다르냐면 초콜릿이 엄청 많이 들어가.
네, 갈게. 가, 가.
뭐야? 우와. 네. 차돌?
응.
밥은? 중에 하나 먹자.
참치마요.
그래? 무슨 냄새? 너무 아, 말하지 마. 스트레스 받으면 말하지 마.
이거 진짜 말하면 끝도 없어.
이렇게 뚱뚱해, 떡이? 근데 나 이런 떡 좋아해.
뭔들 안 좋아하겠니? 뭔들.
이 정도만 해, 그러면?
점점 높아져.
어, 세수저가 없어. 그건 옛날에 했지.
살기 위한.
막 아니 요만큼 요만큼 잡아가지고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점프를 이렇게 슉 하는 거 있잖아.
아.
그걸 하고 싶었어.
그거 할
새로 나왔다니까?
예쁘다. 도넛 같아. 나.
하나,
이거 보여지.
벌리고, 야, 그럼 네가 계속 벌리고 있어야지.
아.
됐어, 하지 마.
얼어 죽어도 아이스.
뭐라고?
얼죽아.
월주가?
응. 내꺼, 내꺼.
아빠 건 안 갔나?
하나 더 말해, 어떡해.
여기 세 개 있어. 어, 나는 그럴 생각이 없어.
하면 되지 않아?
아니.
가지고 타지 맙시다. 주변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음식.
아, 짜증나. 우리 마켓 가는 거야? 아, 여, 여 앞에서? 응. 맛있는 냄새 나. 우와.
한쪽으로 한쪽밖에
각도가 이렇게.
나 나오지?
아니 근데 이거 이 아까 이거는 딱 넣자마자 그 인정하지 이거는.
어. 어, 어.
그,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안 올라와.
쑥 넣어.
쑥 넣었어.
아, 이제 시작되는 것 같아.
이게 뭐가 시작돼? 아주 천천히 올라오는데.
이거 봐, 올라오지?
아, 맞네, 맞네. 그냥 마실 때 여기를 이렇게 힘으로 구겨.
응.
<laughs> 그러면은 이게 한 번 여기에 걸쳐지지 않고 바로 목으로 넘어온대. 아니다. 어, 머리 잘랐네?
약간 어, 머리 잘랐어. 너도 잘랐니?
아니?
아니, 얘 이렇게 길었는데?
응. 표정 왜 그래?
야, 누가 꽃이 아까 너무
용돈 받아가지고.
쌈짓.
<laughs>
아무 막
만두? 배려하지 않아도 돼.
여기 할게.
어, 불 안 켜지길래 아 되게 시간차가 있구나.
맞아, 맞아. 근데 그 점등, 그러니까 소등을 헷갈렸어.
맞아, 맞아. 뭐가 이렇게 다 모여져 있어, 우게전지.
이거 해줘.
오.
내가 말했어. 이런 피부 상태인데 이런 걸 원한다고 했을 때 이상하다. 올 때는 그렇게 올라오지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게, 이게 있어가지고 괜찮아.
아닌데?
이거 나 한 두 달치.
아니네? 내가 적당한 거 봤는데.
여긴가 봐. 안녕하세요. 아이고. 세 명이요. 네.
아니, 얘 찍어 봐봐.
어, 근데 이렇게 찍어도
이렇게 어둡게 나와?
이렇게 찍어도 좋은 것 같은데?
많이 먹었지?
슬기야, 이거 너가 좋아할 것 같은데. 덮밥. 햄이 작아졌네.
열어달라. 아, 좋다.
아, 뭐야, 저. 이거 우리 아, 이거 할 사람이랑 편의점 갔다 올 사람이랑
테라 갔다 올 사람이랑.
울어.
울어?
응.
나 근데 사실 몰라.
어, 근데 방어가 아닌데?
어! 여기 아니다. <laughs> 자, 광어, 연어, 참돔.
어, 뭐가 이렇게 많아?
광어 아니지, 방어.
아니, 방어?
응.
방, 방광.
광어, 여, 방어는 기본이. 방돔연소?
응.
어, 그래.
간다.
소가 뭐야?
소자, 작은 거.
뭐라고?
어, 잘려져 있어?
초, 나 초 있어.
아, 너무 귀여워.
이십오.
이십오?
어, 그리고 우리 초 받은 거 있어.
어, 어, 거기 있어.
여기 있는데?
우와!
귀여워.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어, 이겼다, 이겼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야?
아.
내가 이겼어.
아.
응.
아니, 아니.
이 적힌 사람 걸 네가 받는 거지.
어, 어, 어.
받는 거야?
어, 어.
그래?
누구야?
어, 나네.
아, 진짜?
뭐야?
오빠.
안녕.